아, 위가 상태가 좋다 그러면 한 세네 개? 계란 후라이로 세네 개 정도 먹어요. 닭가슴살은 백 그램. 캠 아니에요. 그거, 그거예요. 아이폰이에요. 지금 운동하러 와서 아이폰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방금 들어오신 분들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그러니까 부위를 계속 바, 바꿔요. 어제 만약에 어제 등 했거든요. 등 운동. 어제 등 운동 했으면은 오늘 어깨 해주고, 다음 날은 오늘 어깨 했잖아요. 그럼 내일은 가슴을 해주고, 가슴 할 때 조금 시간 남으면은 팔 운동 이 두랑 삼 두 해주고. 네, 그렇죠. 그러니까 아플 때는 왜 아픈 건지 공시생님 근육이 찢어져 있거든요. 안에 찢어지고 아물고 찢어지고 아물고 하면서 근육이 커지는 건데, 우리가 상처 났을 때 여기 만약 상처 났어. 상처 났는데 계속 상처 내면 어떻게 돼요? 안, 안 아물겠죠. 아물 수 있는 시간을 줘야 되는 거야. 여기에는 연고를 주지만 우리 몸에는 단백질이나 휴식을 주면은 근육이 이제 크는 원리죠. 저도 제대로 아는 건 아니지만 무슨 말인지 알겠죠? 대충 그런 원리예요. 예. 저도 배울 때 그렇게 배웠거든요. 아, 잘 모릅니다. 잘 몰라요. 이거 네이버 치면 뭐 다 나오는 건데요, 뭐. 저도 그냥 옛날에 궁금해서 공부했, 공부했었었는데, 저도 하루 종일 운동만 하고 싶네요. 아무 신경 안 쓰고 통장에 내 돈 꼽히고 그러면은 진짜 연어 먹고 소고기 먹고 단백질도 닭가슴살 육류만 섭취하는 것보다 또 운동했거든요, 지금. 어깨 운동해서 지금 스트레칭 하고 있어요. 조금씩 풀어주는 거, 쭉 늘려주는 거. 아, 진짜 팔 자랑, 아니 진짜로 팔 자랑하는 게 아니고 진짜 여러분 진짜 어 진짜 팔 자랑을 야, 정우성은 하지 말자. 진짜 사람도 욕한다니까. 이 사람 미친 사람 아니야 진짜. 정우성 하지 마요. 내 진짜 욕먹는다니까. 여러분들 근데 내 머리 진짜 대가리 위에 소라빵 얹은 것 같아요. 여기 어깨 운동은 할 때 팔꿈치가 너무 앞으로 가도 안 되고 너무 뒤로 가도 안 되고 옆에서 봤을 때 이렇게 딱 되면 돼.
딱 옆에서 봤을 때 내 머리랑 이렇게 딱 너무 뒤로 가면 안 돼요. 그럼 다쳐요. 너무 차라리 그냥 앞으로 와. 이 상태에서 쭉 올려줬다 어깨 힘으로 올렸다가 다시 천천히 어깨로 받으면서 내려와요. 그냥 내려오는 게 아니고 쭉 올렸다가 천천히 이런 식으로 다시 쭉 올렸다가 다시 천천히 이런 식으로 다시 쭉 올렸다가 다시 천천히 이런 식으로. 저 몸무게 오십, 아, 육십일 킬로그램예요. 네, 공시생님 감사합니다. 질차하고 저는 항상 운동 이 시간에 하거든요. 자주 오세요. 운동은 어차피 지금 이제 거의 끝났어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운동은 거의 끝났거든요, 지금. 네, 육십일 킬로그램예요, 저는. 육십일 킬로그램, 육십일 킬로그램. 딱 한 시간 반 됐네요. 어깨 운동 했거든요, 오늘. 지금 딱 한 시간 반 됐어요. 그냥 한 시간 정도 강도 있게 운동하는 게 제일 알맞아요. 막 길게 할 필요도 없고 너무 짧게 할 필요도 없고 딱 한 시간 정도 적당한 것 같아요. 아, 제가 원래 좀 해외 팔아가지고, 제가 해외 팔아가지고 좀 표현력이 제스처가 좀 많습니다, 제가. 아니, 저 사람 내 아는 사람이 왜 이래요? 운동하면은 운동하면 다 쓸모 있죠. 뭘 좋은 자리고 아니고 다 필요 없어요. 그냥 열심히 운동하면 돼요. 네, 하루에 하나씩 해요. 저 맨날 생방송을 두 시, 열두 시부터 두 시 사이에 항상 하거든요. 질차 하시면은 운동할 때마다 보실 수 있어요. 맨날 다른 부위 하니까 질문하시면은 제가 또 알려드릴 수 있고. 아, 이제 하지 마요, 진짜. 내가 놀리는 것 같다니까, 이거. 솔직히 놀리는 거 아니에요? 예? 놀리지 말라니까. 우리 깨끗한 공간을 만들어야지. 놀리면 안 되지. 등 운동은 어제 했거든요. 아, 예, 쿠쿠루자님, 감사합니다. 아니요. 그거 지금 뭐지? 제 방송국 들어가면은 제 원래 말랐던 사진이 있어요. 저 원래 사십구 킬로그램였어요. 되게 말랐, 되게 말랐었어요. 엄청 말랐던 사진이 있거든요. 저 원래 안 이랬어요. 원래 멸치남, 가시남.
진짜 말랐었어요. 사십구 킬로그램였어요. 지금은 육십. 엄청 말랐었어요, 진짜. 방송국 가면은 사진 있습니다. 한번 보세요. 이 년 옆구리살 커팅하는 거 따로 없는데 그냥 들고 이거 하는 거 말고는 없어요, 사이드. 사진 보면은 저는 그러니까 꾸준히 했어요, 운동을. 올해는 안 했지만 꾸준히 했어요. 한 번도 안 쉬고. 거의 일 년 동안 한 번도 안 쉰 것 같아요. 근데 그러니까 꾸준히 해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이게 몸이 나오는 것 같아요. 네, 미용도 제가 직접 합니다. 네, 머리 직접 자릅니다. 어깨 운동냐? 어깨 운동 그럼 집에서 할 수 있는 거 그냥 이 상, 이 상태에서, 그러니까 이두에 힘을 왜 주냐면 내려올 때 그냥 내리는 게 아니라 이두에 힘을 주면서 내려와야지 어깨, 어깨가 받아져요. 지금 이 상태가 어깨 받아진 상태야. 만약에 그냥 내리잖아? 이러되면 어깨 볼록 안 올라와 있잖아. 자, 이 상태에서 이렇게 쭉 이렇게 내려와야 돼. 이렇게 힘을 받으면서 어깨로. 이 상태가 지금 힘이 들어간 상태에 볼록 올라온 상태가 이렇게. 뒤에서 보면은 이 상태가 지금 내려오면서 내려오는 게 이게 힘이 받아진 상태에 이렇게 이게 쭉 올렸다가 이렇게 받아지는 게 이게 지금 힘이 들어간 상태예요. 그러니까 옛날에 운동을 잘못해서 팔로 다 들어서 지금 팔이 몸보다는 조금 발달이 돼 있는 부분이에요. 아, 피티는 따로 안 해요, 저는. 원래 직업이 블로거이기 때문에 네이버, 네이버에 프리한 놈들의 프리랜서 쳐보시면은 제 블로그가 나와요, 여러분들. 홍보는 아니고. 아니요, 피티는 따로 안 합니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오늘 어깨 운동하고 있고요. 지금 이제 거의 한 시간 반 정도 했는데 지금 거의 끝났어요. 끝났고 모르시는 거나 집에서 하고 싶은 운동 이런 거 있으면 물어보세요. 그러면 제가 알려드릴게요. 벤치프레스 그립 이거 정말 중요해요. 자, 벤치프레스 한다. 자, 한다. 자, 누워, 자, 누, 누운 상태잖아. 자, 상태잖아. 모든 사람이 이렇게 한단 말이야. 이렇게 여기에 올려놓고 한단 말이야. 벤치프레스 할 때. 맞죠? 맞죠? 팩트. 어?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 맞죠?
호주에 살다 왔어요. 호주에 이 년 살다 왔습니다. 이거 그립, 그립을 이렇게 한단 말이야. 이렇게 하면 손목 다 나가요. 자, 이 상태로 일자를 만들어줘야 돼. 이렇게 되면 절대 안 돼. 이렇게 주먹을 꽉 쥐어야 돼. 이 상태로 밀 때 가슴 힘으로 쭉 미는 거야. 이렇게 왔다가 다시 올 때도 그냥 오는 게 아니고 가슴 내밀면서 이렇게 왔다가 가슴 힘으로 쭉 미는 거야. 이렇게 일자로 일자로 만들기 존, 존나 힘들어요, 솔직히. 일자로 힘, 만들기 힘든데 처음 한 번만 습관을 들여놔야 돼요. 나도 원래 이렇게 했어요. 근데 손목이 맨날 붕대 감고 있거든요. 이게 손목이 많이 안 좋아서. 근데 이렇게 일자로 만드는 연습을 해야 돼. 이렇게 항상 이렇게 꺾여 있으면 안 돼. 이렇게 이렇게 돼도 안 되고 항상 일자로 이렇게 만들어야 돼. 이렇게. 아.